쌍덫이 됐습니다. 과연 누구 덫이 먼저 깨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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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화물을 밀었는데? 화물을 밀었어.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부등호 플레이 관찰하기인데요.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무려 자유경쟁전 돌격, 공격, 지원 all 부등호 초보자님의 리플레이를 관전할 텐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실버 유학파에서 부등호로 떨어졌어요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러네. 첫 배치를 실버로 받으셨는데 나락가셨네. 꾸준히 떨어지셨네요. 탱커 유저시고요. 자리아가 most 1이신데 지금 왼쪽 아래에는 쩡주인이라고 나오고 오른쪽 위에는 초보자라고 나오는 이유는 닉변을 하셔서 그럽니다. 보시다시피 패작 아닙니다. 승률 49%, 목처 2.43으로 완벽히 부등호에서 적응하고 계신 분이에요. 과연 부등호의 게임 어떨지 오랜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부터 보자면은 디바 자리아가 나옵니다. 그리고 힐러는 모이라 아나. 딜러 조합은 괜찮네요. 애쉬 겐지. 일단 보겠습니다. 뭐지? 이 레킹볼 뭐야? 그리고 살아가요? <laughs> 뭐, 잠깐만, 뭘 본 거야? 이 레킹볼 원래 이렇게 찍으면 죽어야 되는데 정면으로 유유히 와서 찍고 유유히 또 살아갑니다. 레킹볼 또 들어와요. 그리고 또 살아가나요? 그쵸, 이번엔 잡아야죠. 그래도 게이지 곧잘 채우면서 하시는데요? 오케이. 오, 레킹볼 찍고 다시 또 도망갑니다. 그래도 게이지 100 곧잘 유지하시고, 갇혔어요? 아! 야, 상대 레킹볼 뭐야? 정의용사 레킹볼. 이분 플레이가 되게 신박한데? 살아남고서 찍고 궁극기 깔고 또 유유히 도망가요. 근데 이거에 일단 죽으셨어요. 어쨌든 그럼 리스폰 맞춰야 되죠. 요즘 부등호 티어인데도 수준이 많이 올랐어요. 리스폰 일단 맞춰서 다같이 가는 모습이고요. 위도 가만히 있다가 자리아에게 죽었고요. 부등호 맞네요. 지금 벽이 없죠? 다 도망갑니다. <laughs> 자폭을 초월로 카운터 치려고 했어요. 왜 땅을 보고 계시지? 아! 트레이서 펄스 폭탄도 2인궁이 나오는데? 뭐야 이거? 이번에 그래도 뽕검이 고차기 때문에 뽕검으로 뚫어볼만 하죠? 방금 디바님 뭐 하려고 했던 거지? 실수했나봐요. 여기서 미끄러졌어요. 오늘의 주인공 초보자님은 뭘 하셨을지? 아, 뽕검에 주방 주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거 시도는 되게 좋았죠? 근데 정신이 없어요 지금. 뭐 하세요? 어디 봐?
선생님! 여기서 왜 허공 바라보고 계셨나요? 아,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분명히 아나가 둠피스트를 재웠거든요? 그래서 이걸 봐줬어야 되는데 우리 자리아님은 어딜 보고 계셨던 걸까? 아, 이쪽을 보는 척 하면서 곁눈질로 아나를 지켜주려고 보고 계셨네. 이 포지션 뭐지? 오각형 포지션 뭐야? 스택 같은데? 어우, 라인하르트 정신없어. 신났네. 조금 압박하는 모습. 그 레킹볼 왔습니다. 정의용사. 이번에 살아가나요? 아, 저 라인하르트가 데리고 가지고 주는 방벽 잘 줬죠? 자리야 대 젠야타 숨막히는 에임 싸움. 아, 젠야타 살아요? 어? <laughs> 이건 또 무슨 포지션이지? 모이라님은 여기 계시고요. 맥크리와 자리안 여기 있는데 메르시님 여기서 권총 들고 계셨네요. 솔저는 어딨어? 아니, 솔저는 왜 여기 있어? 뭐야 이거는? 어? 정크랫 암살 성공했고 솔저 궁까지 쓰면서 젠야타까지 암살 성공? 야, 이거를 솔저의 큰 그림이 겐지까지? 뭐지? 몰입된 게 아니라 설계였습니다. 여기서 겐지가 용검 있죠? 용검 뽑았습니다. 1검 하고서 깔끔하게 자리야 썰어주러 와주는 모습까지 좋았고요. 여기서 자리야님이 셀프 방벽 키면서 잘 버텨냈고, 아, 에임, 표창 12개가 정확히 다 빗나가는 모습. 자탄각 보시죠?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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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상황 정리가 안 돼. 오버워치 리그보다 더 상황이 급박하게 전개되는데요? 정크랫 더. 오! 방금 더 보고 피하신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솔직하게 상대팀 보고서 움찔해서 뒤로 빼신 것 같거든요? 아, 아니요. 오케이, 확인. 그들의 숨막히는 수싸움. 덫을 아직 안 뿌겠어요? 지금 이번 한타에 제일 궁금한 거거든요. 이 덫은 과연 언제 깨질까? 옆에 덫이 놔졌어요? 쌍덫이 됐습니다. 과연 누구 덫이 먼저 깨질까? 오! 맥크리가 발견했습니다. 아, 동시에 깨졌네요. 무승부. 시그마님 뭐 하시는 거지? <laughs> 시그마님이 왜 하늘 보면서 가나 했더니 방벽 컨트롤 중이셨어요. 방벽을 저 멀리 보내주고 계십니다. 이 방벽은 어디까지 갈까요? 오, 상대가 둠피스트를 꺼냈습니다. 어? 어? 뭐지? 자리아님 이런 장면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점프로 못 올라가는 거. 슈퍼 점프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레킹볼님 piledrive 찍었고, 오, 두 명 밀쳤고, 뭐 하시는 거지? 오, piledrive cool time 기다렸어요. 갑자기 한 명이 사라졌는데? 이게 왜 안 죽어? 잘 살아있네. 아, 둠피스트가 낙사시켰구나.
아닌데? 아! 근데 한 명 나간 블루팀이 또 밀었어요. 둠피스트? 어! <laughs> 이러면 이번한테 막을 가능성이 크게, 어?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번에는 부등호 힐러 플레이를 볼게요. 아나를 드셨어요? 어? 뭐야, 시작부터. 여기서 부스트 써서 높이 날았는데 이 지붕을 타려고 했던 걸까요? <laughs> 무슨 일이지 이게? 시작부터 일단 죽고 시작합니다. 어? 저 라인하르트 뭐야? 라인 돌진 뭐야 아까부터. 야, 수면총 반응 좋았습니다 방금. 양팀 모두 용검 차례죠? 뭐야 이번엔 또. 어? 한조 궁소리를 듣고 오, 이거를 브론즈에서 부등호 티어 경쟁전에서 벽을 타요. 둠피스트가 지붕을 타요? 어? 그 다음에 설마? 오, 이거를 부등호 둠피스트가? 야, 연습 많이 했다. 그리고 죽었네요. 각폭 날리겠죠? 어? 돕니다. 어? 뭐지? 어? 어디 가시는 거지? 뭐지? 디바의 기묘한 모험. 근데 또 살아있어요 아직도? 둠피스트를 잘라주려는 판단? 루시우가 잘라줬어요. 둠피스트는 거점으로 살아갔고 이거를 자폭을 던집니다. 설마? 둠피 궁 썼고요. 지붕으로 여기서 또 지붕 타요 둠피스트? 많이 봤죠? 근데 뒤로 빠지다가 앞으로 가면서 아나찍! 뽕검 가죠? 비트 끊어주고 겐지가 팀원이 정크랫 같이 도와줘서 잡았고 비트 끊었으면 다 한 거죠? 와, 이렇게 해서 막아냈네요. 들어가요? 한조를? 야, 이걸 한조만 잡았어요? 살 수 있나? 이걸 살아가? 아니야! 그는 살아갈 생각이 없어! 내 우클릭이 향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적진이다. 한 번 더 윈스턴을 향해서. 어? 또? 메르시까지? 남은 시간 어느덧 1분. 어? 어?
어? <laughs> 아, 낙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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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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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지막으로 정주윤님의 딜러 토르비온을 들고 가세요. 돕니다. 어디 가시는 거지? 아, heal pack 먹으러. 뭐지? 아, 나 왜 선생님이 자꾸 heal pack 먹는 게 습관이 된지 알겠어. 힐이 안 들어와, 서로 서로. 그래서 heal pack 먹는 게 습관이 되어 계셔. 지금 계속 망치를 드시는 이유가 뭔가요? 아, <laughs> 망치가 너무 보고 싶어서요?
망치가 너무 보고 싶어서요.
아. 자폭망치 연계? 야! 뭐야, 이거 노린 거야? 플랭킹을 시도합니다, 토르비욘. 겐지와 맞닥뜨렸어요? 근데 겐지는 무시해주고, 뭐지? 다시 돌아옵니다. 자연스럽게 동네 한 바퀴. 토르비욘 포탑 일하기 시작합니다. 왜 안 깨져, 이거? 언제 깨져? 드디어 깨졌고요. 상대 망치 쓸 걸 예상해서 토르 포탑을 깔아가지고 상대 라인하르트 돌진으로부터 살았어요. 그리고 자탄으로 역카운터, 물론 죽긴 했지만, 힐 밴 잘 들어왔지만 호응해줄 팀원이 없고요. 막아냈겠죠? 뭐야, 잠깐만, 잠깐만. 화물을 밀었는데? 화물을 밀었어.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또. 겐지가 이때 살짝 돌았어요? 때리면서 그것도 알려주는데, 나 백도한다, 나 백도한다, 나 백도한다 알려주는데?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아, 나 모르겠어 이제. 뇌절아. 오, 맙소사. 토르비온님 다시 돌아갑니다. 어? 포탑 보러 오는 디바를 역으로 망치로 잡아냈고요. 포탑만으로 궁극기 55% 채웠어요. 어? 뭐지? 겐지를 잡았어요? 겐지가 포탑이랑 영혼의 맞다이? 용검 쓰겠죠? P19로 용검을 썼어요? 자탄에, 와, 궁극기 호응 좋았죠? 뭐지? 도대체 한타가 어떻게 되는 거지? 자폭 날라와요? 어? 뭐야? 각폭인가? 자폭? 왜지? 상대 자리야 방벽으로 반응했어요? 일단은 상대팀의 각폭으로 이것 좀 밀어냈고 이것 좀 계속 보겠습니다. 뭐야, 포탑이 또 겐지를 잡았어. 아니 겐지는 포탑에 어떻게 자꾸 죽는 거지?
어? 상대 바티궁? 무서워하지 않아요. 내 새끼 지켜야 돼. 바티 궁극기 따위가 뭐야? 이거는 방금은 엄청난 부성이었다. 토르비온이 궁극기가 있죠? 과연 토르비온님이 궁극기로 변수 내줄 수 있을지? 아! 근데 토르비욘 포탑을 항상 못 맞추시네요. 토르비욘 포탑 대 한조, 토르비욘 포탑 대 한조. 숨막히는 싸움. 지켜내려는 자, 뚫으려는 자. 아, 또 포기했어요, 한조가. 살신성인. 야, 이거를 포탑을 지켜냈고, 근데 거점은 뚫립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초보자님의 부등호 경쟁전을 봤습니다. 사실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각자의 티어에서 각자의 싸움을 하고 각자 즐겁게 하는 게 게임의 본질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 비난이나 비방하는 댓글들 남기시지 말아주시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오랜만에 찾아온 부등호 관찰하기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고요. 우리에게 리플레이를 공유해주신 초보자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